Be quiet, everyone. Pay attention, please. 자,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.
네.
It's a secret. It's a secret. 자, 비밀이란 뜻이죠. Here we go again. Repeat after me.
비밀, secret, it's a secret, SECRET.
머리다 쪽에서 연락 왔어.
점점 선박 검문이 심해지는 모양이야. 그래서 조선 쪽 말고 상하이 쪽 상인들로 알아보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.
상하이?
That is difficult. That is difficult. This is following one. 감정을 담아서.
That is difficult. That is difficult. That is difficult.
벌써 세 번째인데 도대체 언제쯤 폭탄이 준비되는 건지.
일단 다른 불령사 동인들에게는 입조심하고. 근데 자네 확실히 비밀은 지키고 있는 거 맞지?
Secret, difficult, confidence. Secret, difficult, confidence.
비밀을 지키고 있냐니. 지금 날 의심하는 거야?
정보가 계속 새고 있는 느낌이야. 불편한 소문도 들리고.
어떤 소문?
가네코 후미코. 자네가 일본 사람과 어울려 다닌다는 소문.
누가 그런 말을 하고 다녀?
그 사람의 신원은 확인해봤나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폭탄이 언제쯤 준비되는지 알아보기나 해.
정신 차려. 조선에서 여기까지 뭘 위해 왔는지 다시 떠올리라고.
내 선택은 한 번도 변하지 않았어. 유력한 정보에 의하면 내년 가을 황태자 다이쇼의 결혼식이 열린다 들었어. 난 그날을 내 거사일로 정했네.
일본 여자와 사랑 타령이 나는 자네를 내가 어떻게 믿지?
Secret, secret, that's a difficult, difficult. 비밀은 언제나 어렵지. 그건 선택, 선택, 너의 결정, 결정. 선택은 언제나 어렵지. 어려운 결정. 비밀의 선택.
없던 일로 하지. 폭탄은 내 스스로 구하겠네.
신중하게 선택해. 자네만큼 나도 이 일에 목숨을 걸었어. 헛된 사랑 노름으로 모든 일을 그르치지 말라고. 모든 선택에는 희생이 필요해. 난 모든 걸 포기했어. 넌 대체 뭘 포기했지?